오늘 아침 눈 뜨자마자 계좌 보고 이게 말이 돼? 라고 소리 지르셨죠? 브로드컴 실적 매출 180억 2천만 달러, 전년 대비 28% 성장. AI 매출은 무려 3배나 폭증했습니다. 숫자는 완벽한 서프라이즈인데 주가는 하루 만에 10%가 증발했습니다. 단순한 조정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이 하락의 논리적 근거와 숨겨진 데이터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매출 인식 시점의 괴리입니다. 투자자들은 브로드컴이 오픈 AI와 계약했다는 소식에 당장 내년에 폭발적인 수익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어닝 콜에서 폭탄, CEO 오픈 AI와의 파트너십은 2029년까지 가는 긴 여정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심지어 의미 있는 XPU 수익은 2026년이 아니라 2027년에서 2029년 사이에 증가한다고 못 박았습니다. 시장은 뭐야? 당장 내년에 꽂히는 현금이 없잖아? 라며 미래 기대치를 순식간에 할인해버린 겁니다. 두 번째, 이게 가장 심각한 구조적 리스크입니다. 반도체를 못 만드는 게 아닙니다. 데이터 센터를 돌릴 전기가 없습니다. CEO는 변압기와 가스터빈 같은 전력 설비 부족으로 병목 현상이 심각하다고 직접 시인했습니다. 수주 잔고가 730억 달러나 쌓여 있어도 전기가 없어서 납품을 못한다는 뜻입니다. 즉 AI 산업 전체가 지금 물리적 인프라의 한계에 부딪혀 성장 속도가 강제로 둔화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냉정하게 가격이 너무 비쌌습니다. 어제 기준 브로드컴의 PER 주가 수익 비율은 48배였습니다. AI 대장주인 엔비디아가 26배, 퀄컴이 14배 수준인데 2인자가 1등보다 2배 가까이 고평가된 상태였죠. 같은 날 어도비가 13% 폭락한 것도 똑같습니다. AI로 돈을 번다는 내러티브만으로는 이제 안 통합니다. 시장은 지금 당장 찍히는 숫자에 비해 주가가 너무 높다고 판단하고 거품을 걷어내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손절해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전력 병목은 해결될 문제고 2029년 이슈는 역설적으로 장기 성장성을 보장합니다. 떨어진 칼날을 잡지 말고 20일 이동평균선 지지를 확인한 분할 매수하십시오. 오늘의 마이너스 10%는 준비된 자에겐 바겐세일입니다. 공포에 뇌동 매매하지 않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십시오. 다음 주 이 하락장에서 반드시 주워 담아야 할 top 3 종목을 공개합니다.